특징을 살펴보면요. 자, 그럼 이 sp3 혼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뭐 근데 여기에 그 용어가 아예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S는 뭐 하나밖에 없고요, 어차피. 그 다음에 P3라고 써놨으니까 P 오비탈이 토탈 3개죠. 그래서 3개 P 오비탈이 모두 혼성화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탄소를 중심으로 했을 때 중심 탄소의 4개의 외부 원자가 독립적으로 이 중심 원자를 향해서 결합을 하려고 다가올 때 그때 상호작용이 일어나 가지고 만들어지는 혼성 오비탈이 바로 sp3겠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스타일이라고 다시 한번 소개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앞에서 잠깐 언급을 한 것처럼 중심에 탄소 원자가 이렇게 하나가 있다고 합시다. 중심에 탄소 원자핵이 하나 있었고요. 이 주변에 전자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외부의 원자들이 외부에서 이렇게 네 개가 각각 따로따로 자기들끼리 요것들끼리 서로서로 결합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아니고요. 얘랑 서로서로 결합을 하기 위해서 공간상에서 이 중심에 있는 탄소 원자를 향해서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이 탄소 원자 입장에서는 이쪽 방향으로도 전자가 이렇게 쏠리게 될 거고요. 또 저쪽 방향으로도 전자가 쏠릴 거고요. 각각 다가오는 방향으로 전자들이 쭉 치우쳐 버리겠죠. 왜? 얘네들도 원자핵을 가지고 그 전자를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중심 탄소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네 방향으로 모양이 일그러지게 되는 이런 현상, 요걸 갖다가 이제 우리는 sp3 혼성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네 개의 다른 원자가 독립적으로 상호작용을 하게 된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중심 탄소는 네 방향으로 최외각 전자들이 상호작용해서 결국 네 개의 독립적인 동등한 에너지를 가지는 혼성 오비탈이 생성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자, 이때 아까 에너지 다이아그램 그려드렸던 것처럼 S 오비탈이 어쨌든 P 오비탈보다는 에너지가 좀 낮아요. 근데 설명드렸던 것처럼 S 오비탈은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고 P 오비탈은 에너지가 낮아지게 돼요. 그래서 결국 동등한 에너지를 가지게 돼버리면 이때 동등한 에너지를 가지는 오비탈이 두 개 이상일 경우에 훈트의 규칙이 적용돼서 이렇게 한 개의 오비탈은 전자가 쌍으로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오비탈은 홀전자, 나머지 하나는 비워져 있던 이 상황에서 훈트의 규칙에 따라서 어쨌든 전자들은 동등한 에너지를 가지는 오비탈들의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어차피 똑같으니까 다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전자들이 재편됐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외부로부터 외부 원자가 전자 하나를 여기다가 채워주게 되고요.
또 여기도 외부에서 전자를 하나 채워주게 되고요. 여기서도 외부에서 전자를 하나 채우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각각 4개의 전자쌍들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ES 오비탈하고 EPX, EPY, EPZ 하는 이런 세 개의 오비탈들이 다 하나로 합쳐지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혼성 오비탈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거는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각각 따로 그렸는데 이거를 실제로 하나의 원자핵으로 묶어버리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원자핵이 있는 것이고 이 자리에 원자핵이 있고 그 네 방향으로 홀전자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 그래서 마치 한 지점에 풍선 4개를 묶어 놓은 것 같은 모양, 요거를 꼭지점을 이렇게 판단을 해 보시게 되면 이게 곧 정사면체 구조가 나오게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자핵을 중심으로 네 방향의 전자들이 밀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혼성화하게 되기 전에는 원자핵 주변에 이렇게 쫙 균등한 공간에 전자들이 다 분포되어 있고 분산되어 있는 건데, 이것도 P축에 대해서 앞뒤로 분산이 되어 있고, 이거는 Y축에, X축에 대해서, 이거는 Y축에 대해서 좌우로 분산이 되어 있고, 이거는 Z축에 대해서 위아래로 분산이 되어 있었는데, 그것들이 이렇게 특정 방향으로 쏠려요. 이렇게 쏠리게 되는 거예요. 다른 원자가 다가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착착 몰리게 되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혼성화가 되지 않았을 때보다 혼성화가 되면서 각 오비탈들의 에너지가, 에너지라고 하기 좀 그렇고, 밀도가, 전자들이 그 같은 공간 안에 들어있다가 이렇게 한쪽 공간으로 쏠리게 되니까 공간이 좁아지게 되죠. 그래서 밀도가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타블렛, 여기 글씨 쓰는 타블렛이 있는데 그 타블렛이 요 오른쪽이 약간 맛이 간 것 같네요. 이쪽 오른쪽에는 가급적 필기를 안 해야 되겠네. 자, 아무튼 그래서 밀도가 증가하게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되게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네 개의 다른 원자들과 매우 강한 상호작용. 왜? 전자들이 네 방향으로 확 쏠렸으니까 다른 원자 핵이 다가올 때 인력을 거기서 강하게 받겠죠. 그래서 강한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네 개의 전자 밀도가 높은 오비탈이 배치됐고요. 중심 원자핵 주변에는 혼성 오비탈이 4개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그 4개의 강한 결합을 형성하게 된다. 이때 이 강한 결합을 우리는 보통 시그마 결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모양을 살펴보시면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사면체 모양의 분자를 형성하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에 외부로 어떤 원자들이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은 이 결합한 원자들의 모양이 사면체 꼭지점 방향에 하나씩 하나씩 붙어 있는 그런 모양이 돼서 이게 곧 sp3 혼성 오비탈의 특징을 가진 분자의 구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정사면체라고 한다면 이 중심에 있는 원자를 기준으로 이 바깥쪽에 결합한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에 끼인 각도가 109.5도의 결합 각도를 가지게 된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게 바로 sp3 혼성입니다.